안녕하세요. 발로뛰는 회계사 안비서입니다. 제가 머리 스타일을 바꿔봤는데 잘 어울리나 모르겠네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공인회계사라는 시험을 응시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한번 정리해주는 시간을 마련해봤습니다. 그래서 혹시 시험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공인회계사 시험을 응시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열정이 필요합니다. 제가 합격수기 영상에서 얘기 드렸는데 회계사라는 시험은 회계만 준비하는 게 아닙니다. 준비해야 되는 것들이 재무회계, 고급회계, 원가관리회계, 그리고 세법, 재무관리, 그리고 경영, 경제학, 상법, 이렇게 다양한 과목들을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그러한 과목들의 책 두께가 거의 대부분 이만합니다. 그래서 두께가 만만치가 않아요. 그냥 이런 과목들을 한번 1회독 하는데도 거의 1년이 걸리는데 그것을 몇 회독을 돌린 후에 자기 것을 만들고 그것을 가지고 시험장에 들어가기까지가 엔간한 열정이 없어서는 힘듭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회계사가 되고 싶다는 그 열정이 있으셔야 중간에 지치더라도 다시 일어나서 끝까지 한번 준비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열정을 챙기셨다면 그 다음은 무엇을 챙기셔야 하냐면 학점을 챙기셔야 합니다. 이 공인회계사라는 시험을 응시하기 위해서는 금융감독원에서 필요한 학점을 정해놨는데요. 그 학점은 제가 한번 읽어드리면 회계학 및 세무 관련 학점이 12학점 이상이 있으셔야 되고요. 경영학 학점이 9학점 이상, 경제학 학점이 3학점 이상, 그래서 이 모두 합쳐서 24학점 이상을 이수하셔야 되세요. 여러분들이 대학생이시라면 특히 그 중에서 이제 경영이나 경제, 회계, 세무 관련된 과를 다니시고 계시다면 이러한 학점들이 자연스럽게 이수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혹시나 그러한 과가 아니시거나 고등학교를 졸업하신 분들이라면은 학점은행제나 독학사를 통해서 학점 이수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그쪽 한번 찾아보셔서 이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수를 하신 데 있어서 유의사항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이제 학점을 다 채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여기 금융감독원에서 인정하지 않는 수업일 경우에는 학점이 인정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공인회계사 시험 홈페이지가 있는데 홈페이지에 들어오셔가지고 학점 인정 과목 검색란에서 여러분들이 들으신 수업을 한번 검색을 하셔서 학점으로 인정이 되는 수업인지 체크하시는 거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들이 필요한 게 있습니다. 그것은 영어 점수인데요. 회계사가 영어를 대체적으로 잘 못하긴 합니다. 하지만 영어가 필요한 순간들이 있는데요. 그러한 순간을 위해서인지 몰라도 최저 영어 필요한 점수들이 있어요. 그러한 것들을 이제 보통은 토익 700점으로 다 채우는데요. 토익이 아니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관련된 영어 점수들을 읽어드릴게요.
네, 토플 같으신 경우에는 PBT는 530점 이상, CBT는 197점 이상, IBT는 71점 이상이고요. 텝스 같은 경우에는 340점 이상인데 18년 5월 1일 전에 실시된 텝스를 응시하신 분들이라면은 625점 이상을 취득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질테프는 레벨 2 65점 이상이고요. 플렉스는 625점 이상을 취득하시면 공인회계사 시험에 응시가 가능합니다. 이러한 이제 자격들을 다 갖추셨다면 끝이 아닙니다. 무엇을 하셔야 되냐면은 이러한 내가 자격을 갖췄다 라는 내용을 여기 공인회계사 시험위원회에다가 소명을 하셔야 되는데요. 그 소명을 일자를 놓치시는 분들이 제 주변에 간혹 있었어요. 그래서 열심히 1년 동안 공부를 했는데 자기가 시험을 응시할 수 있는 자격이 된다라는 걸 소명하는 것을 깜빡하고 있다가 나중에 뒤늦게 제출을 하려고 했지만 제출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소명해야 되는 일정을 꼭 놓치지 않으셔가지고 그때 제때 필요한 이제 학점과 영어 점수를 제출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한 일정이 내년 2020년 1차를 응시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은 네, 여기 있는데 학점 인정 신청 같은 경우에는 내년 2020년 1월 10일까지 제출하시면 되고요. 영어 성적 인정 같은 경우에는 19년 12월 31일까지 제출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미리미리 학점을 들어놓으시고 영어 점수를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이 회계사 시험을 응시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춘 겁니다. <laughs> 그럼 지금 당장 회계사 시험을 응시하러 가보실까요? 회계사 시험을 응시를 이제 갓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회계사 시험을 이제 갓 시작하시게 되면 어떠한 것들을 준비하게 되시는지 간략하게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계사 시험을 이제 준비하시게 되면 일반적으로 보통 재무회계를 시작하게 됩니다. 재무회계부터 시작하셔가지고 고급회계, 원가관리회계 이렇게 보실 거고요. 그 사이에 세법과 재무관리를 보실 거예요. 세법과 재무관리가 회계랑 다르게 좀 낯설 거예요. 왜냐하면 회계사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회계는 좀 접해보시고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근데 세법과 재무관리는 다 처음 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저도 그랬고 좀 낯설지만 익숙해지면 극복 못할 과목은 아니기 때문에 네, 자신감을 가지셔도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경영, 경제학, 상법을 준비하시게 될 겁니다.
경영경제상법은 앞에 아까 얘기 드린 재무회계나 고급회계, 원가관리회계, 세법, 재무관리에 비해서는 시험 난이도가 그래도 좀 낮습니다. 낮지만 앞에 과목들의 양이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시간이 부족해서 이 경영경제학 상법을 못 가져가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1차 합격에 있어서 경영경제학 상법은 없어서는 안 될 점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시간 안분을 꼭 잘 하셔가지고 경영경제학 상법도 끝까지 챙겨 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잘 준비하셔가지고 내년 2020년 2월에 1차 시험을 합격을 하시게 되면은 내년 2020년 6월에 2차 시험을 응시하시게 될 거예요. 1차 시험은 오지선다인 객관식인 거에 비해서 2차 시험은 서술형입니다. 하지만 너무 서술형이라고 해서 또 겁먹을 필요는 없는 게, 좀 완전 서술한다는 느낌보다는 좀 풀이 과정을 정리해가면서 문제를 푼다라는 느낌을 가지시면 그렇게 서술에 대해서 부담감을 안 느끼셔도 될 것 같아요. 하지만 회계 감사 같은 경우에는 완전 서술이긴 하거든요. 그거는 좀 준비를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다 하시게 되면 2차 시험을 치실 거고요. 2차 시험은 1차 시험과 다르게 기회가 두 번 주어집니다. 그래서 부분 합격 제도가 운영되고 있는데, 내년 2020년 6월에 이제 2차 시험 5과목 응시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 중에서 합격한 과목은 2021년에 응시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5과목 중에 붙은 과목을 제외하고 합격하지 못한 나머지 과목만 2021년에 응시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까지가 회계사 시험을 간략하게 제가 좀 소개를 드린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근데 회계사 시험은 양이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꼭 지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쳐서 중간에 이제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끝까지 가면 근데 누구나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끝까지 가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지치지 마시고, 그리고 항상 열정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시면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꼭 확신을 하고 있으니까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유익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